이거 스코어가 심상치 않아요. 이거 잘못된 거 아닌가요? 여기서부터 보신 분들은 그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겠습니다. 자, 안 되겠다. 해피 build의 변경을 시도합니다. 어떻게 테드식을 시전하는 것 같은데요. 테크핀드죠. 블마 상대로 테드식 괜찮죠? 예, 좋은 선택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아까 소인이 2년 반 동안 다전제 해피를 못 이겼다 얘기를 했는데 기회가 왔습니다. 저도 그 정도 됐나? 저도 꽤 됐거든요. 못 이긴지. 2년 반까지는 안 됐나? 페어리 드래곤이요? 에이, 페어리 드래곤 지금 안 되죠. 저는 1년 반 됐네요. 1년 반. 아직 1년 남아있어. 물론 아직 끝난 거 아닙니다. Soin. 아, map 하나 따야 돼요. 해피도 나머지 해피는 0대3에서 3대4로 뒤집을 수도 있는 그런 선수이기 때문에. 자, 갑니다. 근데 이렇게 테드식을 했을 경우에 이제 오크 선수들, 박준 선수가 보여준 게 있죠. 너 테드식 해? 그러면 나 two barrack 헤드헌터 이거 보여줬거든요. 그걸 보면은 two barrack 헤드헌터를 꺼내는 것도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파시어 할 때 쓰는 거긴 한데 뭐 상관없겠죠. 근데 언제 알아차리느냐가 중요하거든요. 근데 이거 보면 알 것 같아요. 혼자서 사냥하고 있네. 이거면은 확신은 없어도 이제 알죠? 100%죠. 100%네.
A town is under siege.
올리나요? 올립니다. 일단 하나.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Two barrack까지는 하지 않습니다. One barrack 그냥 헤드헌터 하나요?
아, 그쵸. 예, 여기서부터 만약에 Soin 선수가 3대4로 역전패를 당해도 이긴 거죠. 예. Happy 상대로 세 판 탔으면 이겼지. 아, two barrack 하네요. 예, 테드식 봤으면은 지금은 이제 테드식의 카운터로 이렇게 또 박준 선수가 또 생각을 해놨기 때문에, 자, 이 two barrack을 봤을 때 언데드 선수들도 여기서, 그쵸? 구울로 그냥 틀어버리거든요. 굴로 틀기 시전을 합니다. 자, 굴로 틀었어요. Fiend 뽑다가 two barrack 보고. 근데 저는 끝까지 테드식 가는 것도 컨 좋은 undead들이 하는 거는 괜찮은 것 같거든요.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거기다가 서드 Crypt Lord 같은 거 섞어가지고 하면은 괜찮지 않나 싶긴 한데, 근데 이거 자체가 undead가 손해긴 해요. 무조건 손해입니다, undead가. 애초에 굴 시작하는 그 사냥 빠른 그 이점을 다 날리는 거라서. 아예 첫템 또 어택클러. 오늘 Soin Blade Master 아이템에서 푸탱링 처음에 나온 거 보셨습니까? 제가 말씀드렸죠. 소인은 푸탱링을 뽑지 않습니다. 소인이 푸탱링을 뽑았다? 바로 가서 로또 사면 돼요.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운이 복권으로 간 거야. 다크레인저 준비하는 것 같습니다. 다크레인저. 그게 상대적으로 좋기만 하면 돼요.
A player's forces
아까 탱링 나와도 상대보다만 좋으면 됩니다. 평균적으로. 근데 Beast Scroll 이거 굴대 헤드헌터 싸움에서 좋은데 팔았어요. 이게 보통 two barrack 헤드헌터 할 때는 워커 같은 거 안 가거든요. 이제 헤드헌터에다가 코도 정도나 섞지. 그래서 인구수 50에서 Beast Scroll 딱 쓰면서 59리 막 돌진을 한다고 생각을 해보면은 헤드헌터들 진짜 무서워가지고 비명 지르면서 도망가야 되는데 팔았네요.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팔고 circlet. 이게 더 좋은 선택이 될지는 모르겠습니다.
네, 결국 여기서 중요한 아이템은 이 맵은 이것보다도 여기랑 요것들, 요거 네 군데가 제일 중요한 아이템들이 많이 나오긴 해요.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코일로 경험치 먹고 스틸! 씁니다. 네, 블레이드 마스터가 이런 거 하나하나씩 해줘야 돼요. 자, deny 안 됐어요. 자, 해골 사라졌고 지금 쭉쭉 밀어내면서 오크가 사냥만 잘 가져갈 수 있으면은 괜찮아 보이는데요. 자, 더스트 쓰고 빠지는 타이밍 좋은데요, Soin? 오늘 움직임 진짜 날카로워요. 자, 꿀은 하나. 누구한테 쓸 거야? 꿀은 하나. 누구야? 이 꿀은 누구 건가? 주인이 누굽니까? 꿀 주인. 이 꿀은 누구 거? 아, 역시 자기가 들고 있다고 자기한테 쓰는 거 보세요. 욕심이 그득합니다, 블레이드 마스터. 자, X 먹어주는데 아이템 대일포. 정말 좋은 아이템. 볼만한데 지금 딱 좋은 아이템이죠. 비스트 스크롤만 안 나오면은 뭐 되지 않았을까 싶긴 한데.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자, 서드 Chieftain에 비스트를 지으면서 여기서는 아이템 뭐가 제일 좋을까요? 힐링 와드가 제일 좋을 것 같고, 그 다음에 mana stone? Health stone. 안 좋은 거는 이제 dispel 되는 것들, 죽책이랑 Wind Wand, Health stone. Health stone 지금 좋죠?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Chieftain도 하나 들고 사이좋게 나눠 먹으면 됩니다. 섀도우 헌터가 들고 Chieftain은 못 퍼주는 게 나을 수도 있어요. 어차피 그 입 다물라 하면은 이제 무포로 풀고 찍어야 되니까 그렇게 하고 섀도우 헌터한테 힐포를 주는 게 좋아 보입니다. 뱀피는 안 좋죠.
Town is under siege.
예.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뭐 불마가 체력 회복을 조금 도움은 되겠지만 여기 아이템이 중요하긴 합니다. 지금 여기 아이템이 짜잘한 것들보단 여기 아이템, 쿠엘 룬드 이런 것들 이거 정말 중요하거든요. 자, 근데 본진 시멘트 타이밍 너무 좋게 잘 해놨기 때문에 Soin, 자, 이것도 시멘트가 안 되어 있었으면은 여기서 피해가 좀 있었겠지만, 자, 잘 해놨기 때문에 사냥을 마칠 수가 있었어요.
자, 커업도 아니 그 라업도 잘 사놨고, 아, 여기서 룬드 나왔으면은 지금 인구수도 더 많은 상황이라 정말 좋았을 것 같은데, 쿠엘이나 룬드 뭐 대마법사의 반지 중요할 때 아이템이 좀 아쉽긴 합니다. 근데 데일포 있어서 헬스스톤으로 먹고 한번 버티고요. 자, 3레벨 섀도우 헌터. 자, 오스텀프 한번 찍었고 힐 한번 들어갔는데, 아, 이거 데일포 넘겨놔서 데일포 먹을 수 있나요? 넘기고 먹었어요. 아, 역시 데일포 이게 쌍데일포가 큰 역할 하죠. 이 좋거든요, 데일포가. 이거 위험할 뻔했는데 잘 버텨냈습니다. 그 뱀피도 나름 그 짤 힐 역할을 조금 해준 것 같고요. 조금 쓰다가 팔면 되겠죠 뭐. 어차피 불마 칩튼 둘 받는 건데 나중에 뭐 레이더 한두 개 정도? 칩튼이 평타 때릴 일이 뭐 얼마나 많을 것이고 얘가 때린다고 뭐 얼마나 오르겠습니까 체력이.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1렙 장비는 이렇게 3영웅 쓸 때는 웬만하면 뭐가 나오고 다 좋죠. 힘 전담, 민첩 전담, 뭐 지능 전담이 다 있기 때문에 뭐 사실상 하이드 망토만 빼면, 이럴 때 하이드 망토 나오면 정말 기분이 나쁘지만 하이드 망토만 안 나오면은 뭐 1렙 장비는 다 좋다. 근데 12클러가 제일 좋아 보이고요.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군파불. 아, 해피도 아이템 좋은 게임들은 좋았었는데 이 제일 또 중요한 큼지막한 거에서 군파불. 근데 공평하게 보인장. 와, 진짜 책 민책밖에 안 나오는데요? 진짜 오늘 민책 정말 많이 나와요. 민책이 그냥 매 경기 하나 이상은 무조건 나오는데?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불마가 점점 강해집니다. 사실 책에서 나오는 게 템보다 더 기분 좋긴 하거든요. 템창을 차지 안 하는 스탯이라.
Town is under siege.
서로 바꾸면 undead가 좋을 것 같긴 하네요. 오크가 이거 먹고 undead가 이거 먹으면 뭔가 unholy보다는 endure 아이템이 좀 더 좋은 느낌이라. 근데 이게 체력 낮은 애들한테는 또 unholy가 또 괜찮은 게 있어가지고, 근데 뭐 비슷할 것 같네요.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뭐 큰 차이는 없을 것 같습니다. 저희 4대1 승리가 눈앞인데요. 전소인 돈도 900원, 인구수 50대 50.
영웅 레벨 333, 상대는 322. 자, 남은 사냥터 상대 쪽에 요거 남아있는 것 같은데요. 인듀 안 팔 거면은 섀도우 헌터 줘야죠. 자기가 죽었을 때 흔적을 남겨야 되거든요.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팔러 가나요? 팔고? 다 팔고. 예. 쓸 만큼 썼으니까, 그죠? 예, 쓸 만큼 썼으니까 팔아야죠. 상점이 계속 터져가지고 바깥쪽에다 짓네요. 자, 2년 반 만에 승리, 해피 상대로. 그것도 4대1. 굉장히 의미 있는 스코어예요. 이대로 경기가 마무리가 된다면. 해피가 BO7에서 진 경기를 찾는 거는 정말 쉽지 않습니다. 얼마 안 졌을 거예요, 해피가 BO3. 이게 리퀴피디아에 가보면은 해피가 역대 BO7의 그런 전적이 아마 있을 텐데, BO7이 27승 9패입니다. 120한테 좀 많이 졌어요. 예, 제가 알기로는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9패 중에 한 3패가 120이지 않을까. 이 경기는 이제 이 경기가 이제 Soin 선수가 이대로 이겨서 포함이 됐을지 안 됐을지 모르겠습니다. 네, 교전 들어가는데요. 섀도우 헌터만 노려보는데 우클릭 들어가는데 역으로 Soin에게 영웅 까기를 한다. 나도 영웅 까기 하거든요. 자, 서로 영웅 까기 잘하나요?
A player's forces are
자, 이 교전은 언데드가 이긴 것 같아 보이지만 패배한 겁니다. 원래 언데드 거였고 당연히 먹는 건 먹는 거고, 지금 인구수를 보세요. 인구수를 50을 깨놨고 여기는 50 유지하면서 돈 세이브가 잘 되어 있거든요. 자, 민첩지능 딱 여기도 흰민지기 때문에 흰민지 딱 잘 먹어줬고, 본차임 뭐 9월이니까 쓰긴 하는데 이런 거 파는 선수들도 언데드 선수들 종종 있어서 공템 아니면 파는 선수들도 있거든요. 봐야 될 것 같긴 합니다. 지능망토 좀 오버 스펙인데 이거 하나 넘겨야겠습니다. 아, 돈 세이브 해놓은 걸로 50 딱 깨고 그 타이니 하면서 50 깨는 것까지 좋은데요. 자, BO7에서 해피를 잡는다. 이게 9번밖에 없는 그런 기록이기 때문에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림 선수 한번 잡았었죠. 림 선수가 페페페 승승승승으로 한번 잡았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 쇼컵에서.
와, 해골. 지금이 약간 undead 타이밍인데요. 해골 숫자 이렇게 너무 많이 많은데요. 자, 공업이 잘 되어 있진 않아요. 대신 healing potion 하나 너무 든든하고 무포 2장, 힐포도 하나. 자, 이거 여기서 게임이 결정이 날 것 같거든요. 밀리면 undead가 예, 이기는 거고 막아내면은 오크가 이기는 건데. 리젠링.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Town is under siege.
자, 이거 정말 정말 중요한 한타. 윈도한드가 나왔네요. 윈도한드 대박이죠. 자, 또 날리고. 자, 교환이 되나요? 자, 돌격하면서 헤드헌터를 잘라 내야 되는 undead고, 헤드헌터가 최대한 살아남으면서 자, 구울 다 정리를 해야 되거든요. 자, 인구수 비슷하게 쭉쭉 줄어요. 양쪽 다 60 약간 넘겨놨었는데 지금 인구수 50 아래로 다 떨어졌죠. 근데 데스나이트 마나 다 떨어졌는데요. 마나 없는 데스나이트? 자, 비상. 자, 섀도우 헌터 한번 노려보는데 섀도우 헌터 버텼고요. 아, 무적 potion 벌써 빠졌습니다. 리치. 자, undead 패배했어요. 이 교전. undead가 밀려나가면 뒤가 없거든요. 멀티가 있는 오크이기 때문에 인구수도 오크가 많고 밀어냈어요. 거기다 무포 2개 안 썼습니다. 힐포만 썼어요. 자, 소모성 아이템도 따지면은 소인이 더 많이 남겨놨단 얘기고. 해피 비상. Soin 어제 속 잡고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올라왔더니까 해피였는데, 제가 오늘 1경기 할 때 뭐라고 했죠? 제일 운 없는 사람 1등 Soin, 2등 문이다 이렇게 얘기했는데, 아, 바꿔야겠습니다. 제일 운 없는 사람 해피였어요. 하필 여기서 7명 중에 소인을 만나서, 얼마 전에 포커스한테 졌으니까 뭐 오크 2명 빼고 포커스도 피하고 소인도 피했어야 되는데, 아, 하필 오크를 만나서 여기서 휴먼도 피해야 되는데, 여기 포티슈도 없잖아요. 속도 패자조에 있고. 여튼 해피 운이 없는 사람이 됐네요 오늘. 야, Soin 지금 어제 속 잡고 오늘 해피 잡고 내일 컬러풀 해피 잡고 두바이 간다? 이 기세 타는 거거든요. 내일까지 좀 봐야 될 것 같긴 한데 기세가 지금 Soin 완전 지금 딱 그 고점으로 쭉쭉쭉 올라가고 있습니다. 만약 내일 컬러풀 잡고 해피 잡고 올라간다. 이 소인의 상승세, 이 두바이까지도 쭉쭉 이어지는 거거든요.
근데 떨어지면은 이제 불꽃처럼 타올랐다가 다시 슈. 상관없어요. 근데 대회 다 먹으면 좋지만 B컵 우승하면 되지. 해피 잡았는데 리치 어디 갔죠? GG. 아, Soin이 해피를 4대1로 잡고 이틀 연속으로 굉장히 기분 좋은 승리를 가져갑니다.